시간에 이어서 기체 액체 상전이의 공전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공전식에 대한 이제 미분 방정식을 유도를 했었는데 이 방정식이 이제 다소 좀 복잡해 보이는 식인데 이 방정식은 이제 상전이를 우리가 분석하는데 꽤 유용한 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유는 이 공전선을 나타내는 이 미분 방정식에 여러 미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미분들이 실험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양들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그걸 한번 살펴봅시다. 자, chemical potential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입자 하나당 Gibbs free energy죠. 따라서 결국 chemical potential이라고 하는 게 Gibbs free energy density이고 그러면 우리가 Gibbs free energy라고 하는 것은 이제 대표적인 열역학적인 potential 가운데 하나인데 얘는 이제 에너지 빼기 TS 더하기 PV였어요. 자, 열및통계물리 1에서 우리가 어떤 걸 배웠냐면 thermodynamic potential이 있으면 그 potential을 어떤 변수로 미분하면 그 결과는 그 변수의 conjugate variable로 표시된다. 이제 이런 걸 배웠어요. 그래서 이 Gibbs free energy를 압력으로 미분한다 라고 하면, 자, 압력의 conjugate variable은 부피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이제 부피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Gibbs free energy를 온도로 미분하면 이 온도의 conjugate variable인 이제 엔트로피가 돼요. 자, 이게 conjugate variable 그 앞에 이제 부호가 플러스 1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이제 유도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Gibbs free energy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입자의 개수, chemical potential은 이제 입자의 개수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결국 이제 여기서부터 무엇을 할 수 있냐면 Gibbs free energy를, chemical potential을 압력으로 미분한 것은 입자 하나당 부피에 해당되고요. 자, 이것을 이제 소문자 V로 쓰겠어요. 입자 하나당 입자 하나가 평균적으로 차지하는 부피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chemical potential을 온도로 미분하면 그럼 얘는 입자 하나당 엔트로피가 되겠죠. 그래서 엔트로피 density. 그렇죠? 그러면 저 공전선의 미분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떻게 표현이 될 수 있냐면 자, 이 분모는 기체 상태에서 입자 하나당 부피와 액체 상태에서의 입자 하나당 부피의 차이. 그 다음에 분자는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다시 이제 여기 공전선의 그래프를 미리 그려놓고 여기 이제 TP에 대해서 뭐 이런 걸 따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자, 여기 이제 분자하고 분모를 살펴보면 이 공전선이라고 하는 것은 액체와 기체, 그러니까 분자가 그 두 가지 상태가 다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 두 phase의 물리적인 성질이 다르죠. 어떻게 다르냐 하면 입자 하나가 차지하는 부피가 다르고 그다음 입자 하나의 엔트로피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상전이 이 공전선을 내가 이제 이렇게 건너가게 되면 건너가면 여기서는 모든 게 다 액체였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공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넘어가면 이제 모든 게 다 기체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때 공전선의 방정식을 보면 VG 빼기 VL이라고 하는 것은 그 점에서 분자가 바로 상전이를 거치는 동안, 상전이를 거치면서 입자 하나가 차지하는 부피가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가, 그 양에 해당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액체 상태에서 부피 측정하고 그다음 기체 상태에서 부피 측정하고 그러면 이제 이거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분자를 한번 살펴보시면 분자는 역시 분자가 있는데 그 입자가 기체 상태로 있을 때 엔트로피와 액체 상태에 있을 때 엔트로피, 그것의 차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흔히 보통 기체 상태에 있을 때의 엔트로피가 더 크겠죠. 왜냐하면 엔트로피가 경우의 수인데 물 분자처럼 이제 서로 액체 상태처럼 서로 잘 많이 움직이지도 못하고 꽁꽁 묶여 있을 때보다 자유롭게 돌아다닐 때 엔트로피가 훨씬 더 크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시할 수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분자나 분모나 전부 다 측정 가능한 양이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릴 건데, 분자는 이제 분모는 측정 가능하죠. 그렇죠? 그럼 분모는 어떻게 될, 분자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일반적으로 엔트로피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측정하기 어려운데, 다행히 이 분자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엔트로피라고 하는 것은 열 에너지하고 이제 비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분자는 바로 뭐냐면 온도분의 델타 Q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때 이 델타 Q라고 하는 건 뭐냐면, 델타 Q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 이 상전이가 일어나고 있어요. 온도가 올라가면서 액체 상태에 있던 것이 기체 상태로 올라갈 때, 그럼 이 델타 Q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 그 상전이가 일어나기 위해서 기체 분자들 사이에 엔트로피가 증가해야 된다고요. 그럼 그 기체 상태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양을 우리가 뭐라고 부를 수 있냐면, 바로 그 액체 상태에 있던 분자가 기체 상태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열 에너지를 전달해야 되는가. 그게 바로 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이제 우리가 reversible process에서는 엔트로피 변화가 온도분의 열 에너지의 변화가 되잖아요. 흡수한 열 에너지. 따라서 물 상태, 액체 상태에 있던 것이 기체 상태로 가면서 얼마나 많은 열 에너지를 흡수하는가. 이제 그게 되고, 제가 그걸 책에서 이제 L이라고 썼는데요. 아무튼 이제 우선 델타 Q라고 쓸 거고, 얘가 다름 아닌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latent heat 혹은 이제 잠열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제 latent의 L 이제 그걸 따서 흔히 이제 뭐 그냥 기호를 이제 L이라고 쓰기도 하고요. 아무튼 열 에너지가 되겠어요. 자, 이것도 이제 측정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알코올 램프나 뭐 어떤 식으로 아무튼 물을 끓인다고 생각해 봅시다. 물을 끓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이건 개념적인 그림입니다. 여기 이제 냄비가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라면을 끓이기 위해서 이제 물을 받아놓고 냄비에 여기에 알코올 램프로 이제 여기를 가열을 해 봅시다. 그죠? 가열을 하면 그럼 이제 시간에 대해서 온도가 어떻게 되죠? 온도를 이제 시간에 대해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될 거냐면, 이제 처음에는 이제 20도로 있다가 여기서 이제 불을 켰어요. 불을 켜면 switch on을 하면 그러면 이제 서서히 온도가 올라가겠죠. 온도가 올라가다가 이것이 어느 순간에 온도가 더 이상 안 올라가요. 온도가 안 올라가고 이때가 어느 순간이냐면 바로 요 공전선을 바로 지나가는 바로 그 순간이 되겠어요. 요 순간이 바로 이제 공전선에 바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순간이고, 이렇게 한참 머물러 있다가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이제 다시 이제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어요. 자, 여기 온도가 올라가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요 상태가 바로 물과 액체가 공존하는 상태고, 우리가 이걸 일상생활의 용어로는 물이 끓는다라고 얘기를 하죠. 액체 상태에 있던 것이 기체 상태로 가는 것을 우리가 끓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선 이제 끓는 게 다 진행이 돼서 이제 여기서 이제 기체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액체, 기체, 액체 기체가 공존하고 있고, 그럼 여기 온도가 안 올라간다. 이 온도가 안 올라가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액체 상태에 있는 물 분자가 전체가 기체 상태로 가는 데에서는 온도 변화 없이 그냥 전부 열 에너지만 흡수하고 있는 거예요. 잠열로 언제까지 흡수하냐? 그 흡수한 열 에너지 나누기 온도가 기체 상태에 있기에 충분한 그 엔트로피를 다 얻을 때까지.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저런 PT 축상에서 그런 공전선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혹은 거꾸로 실험적으로 우리가 잠열을 측정할 수 있으면, 그러면 저 공전선의 모양, 정량적인 모양을 우리가 이제 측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의 또 추가적인 가정을 통해서 공전선의 모양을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가스 상태에 있을 때, 그 다음에 기체 상태에 있을 때, liquid 상태에 있을 때 부피 차이인데, 자, 물의 경우에 물을 비교해 보시면 이제 기체 상태에 비해서 액체 상태의 부피가 충분히 작죠. 그렇죠? 네, 이게 제일 쉬운 근사로 이것은 그냥 액체 상태의 부피는 거의 무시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그럼 기체가 됐는데, 이제 기체는 액체가 아니라 기체가 됐으니까 이제 상호작용의 효과가 이제 점점 줄어들 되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상기체다. 이제 이렇게 받아들이면, 그러면 우리가 보일의 법칙을 쓸 수 있죠. 보일의 법칙에 따라서 여기는 PT, 이거 이게 아니라 PV는 NKBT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압력분의 N인데 입자 하나당이니까 이제 떨어져 나오고 KBT 이렇게 되겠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잠열 뭐 L이라고 쓰거나 델타 Q거나, 이제 이것도 이것은 그냥 상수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얘는 상수다. 원래는 이 잠열이라고 하는 것이 온도에 따라서 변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상수다. 변하지 않는 어떤 물질 고유의 성질이다. 이제 이렇게 한번 따져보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물의 경우는 이제 물의 경우는 이제 이 잠열이 얼마가 되냐면 대략 2264 킬로줄 per 킬로그램. 자, 여기 입자 하나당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킬로그램이니까 이제 단위를 좀 잘 생각하셔야 되겠죠. 이게 1기압에서. 그래서 물 1kg을 수증기로 만드는데 대기압하에서 2264kJ만큼의 에너지가 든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럼 이런 두 가지 가정 상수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쓸 수 있다라고 하면 그럼 이제 미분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좀 정리를 해야겠네요. 자, 그러면 dT dP는 델타 V 대신에 KBT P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T분의 그냥 L 상수로 쓰기로 했죠. 그러면 얘는 KBT 제곱분의 PL이 돼서 그럼 이제 이 미분방정식 우리가 변수 분리를 해서 풀 수가 있네요. P분의 dP는 KB L T 제곱분의 dt. 그럼 이제 이거 적분을 하면 로그 P 나누기 P0 기준점, 예를 들어서 1기압이라고 칩시다. 그럼 얘는 저 적분하면 KB L 저 T제곱분의 1 적분하면은 이제 T분의 1이죠. 그래서 얘는 1 나누기 T0 빼기 1 나누기 T 마이너스 T분의 1이니까 거기에 이제 기준점과 현재 온도를 대입하면 이제 이렇게 되고, 따라서 얘를 이제 정리를 하면, 자, 공전선에서의 압력, 이걸 이제 vapor pressure라고, 증기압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죠. 그러면은 P0 exponential 마이너스 얘는 T KB T분의 L 이렇게 되는 거죠. 더하기 L KB T0 이렇게. 그래서 이제 뭐 이것에 기반해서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프를 그리면 뭐 대략 예, 이렇게 돼요.
자, 여기 노트가 좀 지저분해지는데 여러분은 여기 이 그래프를 이제 10.3식에 있는 그래프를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물의 경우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교과서에 이제 정확한 수치에 기반한 그 phase diagram이 나오는데 여기서 대략적인 이제 그림 그 개형을 한번 그려보겠어요. 자, 이건 이제 온도축이고요. 여기가 압력축이면 그러면 여러분이 알다시피 그 H2O 분자는 온도와 압력에 의존해서 기체, 액체, 고체 상태가 있을 수가 있죠. 그렇죠? 물론 이 좀 극단적인 환경, 아주 압력이 높거나 뭐 이렇게 되면 상당히 또 온도가 아주 낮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물의 상태가 이제 발견이 되는데 그냥 가장 대표적인 phase에 대해서만 이제 얘기를 하도록 하겠어요. 이제 이것이 이제 자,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건 대략적인 모습이에요. 자, 요 영역이 가스, 특별히 물에 대해서는 이걸 vapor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이 영역이 이제 liquid에 해당돼요. 이걸 우리가 water라고 부르고 물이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이 영역으로 뭐가 되겠어요? 이게 이제 solid, 이제 고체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특별히 물에 대해서는 이걸 ice라고 부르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요 선은 뭐가 되겠어요? 요 선은 요 선을 넘어가면서 기체, 액체 상전이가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액체, 기체 공존선이라고 부르고 우리가 이것에 대한 이론을 이제 조금 전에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이 선은 뭐겠어요? 이 선은 다름 아닌 액체와 고체 공존선이 되겠죠. 기체와 액체. 이걸 우리가 공존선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혹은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melting line이라고, 아이고, melting이 아니라 얘를 이제 boiling line이라고 불러요. 물이 끓기 시작하는 그 선이다. 그럼 이제 얘는 뭐라고 부를까요? 얘는 melting 그 다음에 여기는 기체와 고체 사이가 공존하는 그런 선이죠. 혹은 기체가 직접 아이스 고체가 되고 혹은 고체가 직접 기체가 되는, 이걸 이제 우리가 승화라고 부르죠. 승화. 자, 그리고 그럼 이제 요 점은 뭐겠어요? 요 점은 이제 굉장히 특별한 점인데, 요 온도가 요 특별한 지점에서는 온도가 요 특정한 값, 압력이 딱 특정한 곳에서는 세 개의 상태, 액체, 기체, 고체 상태가 공존을 하죠. 그래서 이제 이 특별한 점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삼중점이라고 불러요. 삼중점. Triple point에서의 온도가, 자, 온도는 273.1575 켈빈, 즉 뭐 섭씨로 치면 거의 0도에 가깝죠. 그 다음에 triple point에서의 압력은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기압의 한 어떻게 되는 거죠? 200분의 1 정도 되는 거죠. 자, 이게 triple point고, 자, 여기 이제 굉장히 소수점 아래로 꽤 많이 나가는데, 이제 이 이유는 한때 이 triple point가 온도의 기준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제 뭐 MKS 단위다 그러면 킬로그램의 기준이 얼마고 미터 기준이 얼마고 시간의 기준이 얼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triple point에서의 온도가 온도계를 만들 때 그 기준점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정밀하게 측정을 했었던 거고요. 지금은 온도의 이 기준이 triple point가 아니라 이제 다른 기준이에요. 나중에 설명드릴 일이 있으면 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한 지점이 이제 이 점인데, 이 점은 뭐냐면 기체와 액체의 사이에 공존선이 없어지는 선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아니면 기체와 액체를 더 이상 구별할 수가 없는 그 지점이 발생하는데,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critical point라고 불러요. 자, 이 critical point에서도 역시 이제 온도와 이런 게 중요한 파라미터인데, 자, 이 critical point에서의 온도는 섭씨 대략 이제 400도씨 정도가 되고요. 이때 이 압력은 굉장히 높아서 뭐 이제 22메가파스칼 정도가 돼요. 자, 1 대기압이 어느 정도죠? 이게 10의 5승 파스칼이니까 100 킬로파스칼 정도예요. 그러니까 뭐 엄청 높은 거죠. 한 200배 정도 되는 거네요, 대기압에. 이게 이 critical point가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보통 일상에서 대기압에서 이제 이렇게 온도를 바꾸면 물과 수증기를 금방 구별할 수가 있죠. 그렇죠? 물과 수증기는 뭐 모양으로도 다르고 우리 느낄 수도 있고. 근데 온도가 근데 아주 넘어가면 여기서는 이제 이게 물인지 수증기인지 구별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제 본질적으로 liquid와 가스 상태는 서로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물이 있는데 물을 가지고 이렇게 쭉 온도 압력을 쭉 바꿔서 뚜루루 가면 여기까지 오면 그냥 기체가 됐죠. 그리고 그 사이에 아무런 특별한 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본질적으로 liquid와 그 가스 상태는 구별을 할 수가 없는 사실 같은 뭐 그런 거고 그러니까 symmetry가 같다 이제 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 또 하나 이제 물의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기체 상태와 액체 상태를 나누는 이 공조선 melting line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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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통의 경우에는 보통의 대부분의 물질들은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즉, 이 melting line이 기울기가 양수인데 물의 경우에는 이 melting line의 기울기가 음수예요. 기울기가 음수라서 이건 무슨 특징이 있냐면 온도가 일정한 상태에서 내가 압력을 가하면 대부분은 이제 우리가 압력을 가하면 부피를 줄어들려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의 물체는 압력이 높아지면 고체가 되는 게 정상이에요. 왜냐하면 고체가 되는 것이 압력이 더, 부피가 더 작아지니까. 그렇지만 물의 경우에는 이 고체 상태는 얼음의 상태가 좀 더 부피가 커지는 이제 특이한 그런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울기가 음수가 되고, 즉 우리가 압력을 가하면 부피가 작아지기 작아지기 위해서 오히려 얼음이 이제 물이 된다. 이게 이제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예요. 이 기울기가 음수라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특징인데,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이제 생명 현상이 지구에서 가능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특징이 되겠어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이제 여기 어떤 뭐 호수라고 해도 되고 바다라고 해도 되고 뭐 이런 게 있다고 칩시다. 여기 이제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 겨울이 되면 이제 온도가 내려가겠죠. 온도가 이제 수은주가 이제 온도가 내려가요. 그래서 이 어는 점 혹은 이제 melting line을 그 아래로 내려갔다 그러면 얼음이 생기겠죠. 자, 얼음은 어디서 생길까요? 지면에서, 호수 바닥에서 생길까요? 아니면 수면에서 생길까요? 수면에서 생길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아래는 이제 지열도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바깥이 먼저 온도 변화가 생길 테니까 이제 여기에 얼음이 이렇게 생길 거예요. 얼음이. 그런데 만약에 물이 일반적인 물질과 마찬가지로 얼음, 그러니까 고체 상태에서 부피가 더 크면, 아니 부피가 더 작아지면, 즉 밀도가 더 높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얼음이 아래로 가라앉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얼음이 가라앉는다는 얘기는 바깥에 낮은 그 냉기가 금방 순환이 된다는 얘기고, 그럼 만약 그렇게 되면 이제 얼음이 아래서부터 차곡차곡 쌓아 올려서 어떻게 되겠어요? 이 호수 전체 혹은 바다 전체가 꽝꽝 얼어붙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실제 이제 물로 이루어진 호수에서는 얼음이 여기서부터 얼기 시작해서 그냥 얼음이 동동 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얼음이 이제 이 지면에서만 얼어 있고 그 아래에서는 여전히 액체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따라서 여기 이제 물고기들이 이 굉장히 추운, 여기서 이제 영하의 이제 이런 영하의 온도가 되는 이제 그런 혹한이 계속되더라도 이 아래에서는 여전히 영상이어서 이제 물고기들이 얼어 죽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또 이제 얼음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이 단열 효과가 좋아서 일종의 단열재 역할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명체가 존재하는지 안, 그러니까 외계 생명체나 이런 걸 찾을 때 지금 물의 존재를 항상 염두에 두고 있는 이유가, 기온의 변화가 굉장히 극심할 때 그런 외부적인 환경 변화에 굉장히 중요한 완충제 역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이게 없으면 뭐 우연히 유기체가 생겨난다고 하더라도 뭐 강추위나 아니면 매우 더운 그 더위에 의해서 생명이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되겠죠.